귀궁 오 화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이번 예고편 딱 보자마자 느꼈습니다. 아, 이제 진짜 큰 싸움이 시작되는구나. 오늘은 이 오 회 예고편을 기반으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함께 예측해 볼게요. 드라마코크 뇌피셜 소설 시작합니다. 짙은 안개가 내려앉은 숲속, 찬 기운이 피부를 파고들고 있었다. 여리는 손에 경기석과 새로 얻은 무구들을 꼭 움켜쥐고 있었다. 가느다란 손가락이 떨렸지만 그 눈빛만큼은 단단했다. 그녀의 옆에는 강철이가 묵묵히 서 있었다. 둘 사이엔 이미 말이 필요 없었다. 바람이 스쳐 지나갈 때마다 나뭇가지들이 소리 없이 울었고 어둠 속에서 미세하게 꿈틀거리는 기운이 느껴졌다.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다. 하지만 여리는 겁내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기다리고 있었다. 강철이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인간의 몸에 갇힌 이무기의 눈빛은 처음으로 망설임과 두려움을 품고 있었다. 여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옅은 미소를 지었다. 강철이는 그 미소를 보며 문득 깨달았다. 이 감정은 무엇일까? 사랑하는 이를 잃을까 하는 두려움. 그토록 인간들이 두려워했던 감정이었다. 하늘은 아직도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두 사람의 결심은 어둠보다 더 빛이 났다. 초승달조차 숨은 밤, 검은 기운이 수풀 사이를 가르며 꿈틀거린다. 그 속에 여리는 외롭게 서 있었다. 윤갑의 영혼을 구하지 못한 죄책감은 차가운 이슬처럼 그녀를 짓누른다. 그러나 감정에 빠질 틈이 없다. 여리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손에 쥔 부적을 꼭 움켜쥔다. 영인대군 몸속에 깃든 팔척귀로 인해 궁궐은 피비린내로 물든다. 처음은 별궁 시종이었다. 고요한 밤, 시종은 자신의 방에서 목이 꺾인 채 발견된다. 그 다음은 내간, 가슴에 커다란 구멍이 뚫린 채 복도 한가운데 쓰러져 있었다. 연이어 궁녀들까지 물가 근처에서 익사체로 발견된다. 왕 이정은 분노하며 내금위와 병조의 군관들에게 명령한다. 범인을 잡아라. 이 궁에서 벌어진 일이니 숨길 수 없다. 그러나 아무리 뒤져도 흔적은 남아있지 않았다. 왕은 점점 답답함과 불안에 휩싸인다. 사건 현장에는 언제나 설명할 수 없는 냉기와 불길한 기운이 맴돌았다. 병사들은 입을 모아 귀신의 소행이라 수군거렸고 궁녀들은 두려움에 밤마다 기도를 올렸다. 궁궐은 점점 공포에 잠식되었고 왕 이정조차 마음속 깊은 곳에서 팔척귀의 존재를 의심하기 시작했다. 만약 진짜라면 어떻게 막을 것인가? 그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궁궐을 뒤흔든 피비린 사건들에 왕 이정은 긴급회의를 소집한다. 상선 김응수는 조심스럽게 입을 연다.
전하, 혹시 무당 여인과 윤검사관이 이 사태를 해결할 실마리를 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왕 이정은 잠시 생각하다 고개를 끄덕인다.
즉시 여리와 윤검사관을 다시 궐로 데려오라.
그의 목소리는 서릿발처럼 차갑고 결연했다. 왕은 누구보다 백성의 생명을 아꼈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과거의 법도나 체면 따위가 문제가 되지 않았다.
궁 안의 모든 자들을 구해야 한다.
그는 다짐했다. 여리와 윤갑, 강철이 그들이 가진 특별한 힘을 믿어보기로.
백성의 피를 더 흘리게 할 수는 없다.
왕의 명령은 번개처럼 궁 전체에 퍼져갔다. 한양 성문 앞 여리와 강철이는 고민 끝에 상단의 가마 속에 몰래 숨어든다. 좁은 공간, 어깨와 무릎이 부딪히고 숨결이 서로를 간지럽힌다. 여리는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고 강철이는 어색한 기침을 한다.
너 너무 가까워.
여리가 속삭이자 강철이는 괜히 시선을 돌린다. 순간 강철이의 손이 여리의 이마를 스치고 둘은 동시에 화들짝 놀란다. 강철이는 얼굴을 붉히며 속삭인다.
네가 먼저 가까이 온 거거든?
여리는 얼굴을 붉히며 입을 다문다. 그 짧은 순간 서로의 심장이 격렬하게 뛰는 소리를 둘 다 들을 수 있었다. 그러다 가마 밖 인기척이 심상치 않음을 느낀다. 강철이는 순간적으로 여리를 보호하려 그녀를 감싸 안는다. 가마가 들썩이고 주변 병사들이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자 여리는 작게 숨을 삼켰다. 둘은 서로를 마주보며 눈빛을 교환한다. 이 작은 가마 안에서 느끼는 감정은 혼란스럽고도 달콤했다. 발각 직전 구원의 손길처럼 군관이 다가와 이들을 발견하고 조심스럽게 신호를 보낸다.
전하께서 찾고 계신다.
그 말에 여리와 강철이는 안도의 숨을 내쉰다. 하지만 여리는 한편으로 걱정이 들었다.
다시 궐로 돌아가면 과연 이 모든 혼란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
가마 밖 성문 너머 궁의 희미한 불빛이 보인다. 그 불빛 속으로 두 사람은 운명을 향해 나아간다. 궁으로 돌아온 여리와 강철이는 군관의 안내를 받아 이정이 있는 초소로 조심스레 들어선다. 깊은 밤, 초소 안은 촛불 몇 개만이 깜빡이며 어둠을 간신히 밀어내고 있었다. 왕 이정은 무거운 표정으로 그들을 맞이한다. 잠시 침묵이 흐른다. 여리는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꿇었다. 강철이도 묵묵히 무릎을 꿇었다. 왕 이정은 이들을 천천히 바라보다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다.
원군, 이광이 사라졌다.
순간 초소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여리는 충격에 숨을 삼켰고 강철이는 이를 악물었다.
풍산이다.
강철이가 이를 갈며 중얼거렸다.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풍산이 원군을 팔척귀의 제물로 바치려 한다는 첩보가 들어왔다. 시간이 많지 않다.
그의 눈빛은 피로와 절박함이 교차하고 있었다. 여리는 결연히 고개를 들었다.
팔척귀를 깨어내기 위한 함정을 준비해야 합니다.
강철이도 단단히 각오를 다진 눈빛으로 왕을 바라본다. 강철이는 천천히 일어나 왕 앞에 다가서며 굳은 결의를 밝혔다.
목숨을 걸고 원군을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팔척귀를 봉인하겠습니다.
왕은 그런 두 사람을 바라보며 미묘한 안도감을 느꼈다.
너희에게 나라의 운명이 달렸다.
어둠을 가르는 촛불이 세 사람의 결의를 비추고 있었다. 짙은 어둠이 깔린 궁궐 후원. 초승달조차 숨은 밤. 검은 기운이 숲을 사이를 가르며 꿈틀거린다. 그 속에 여리는 외롭게 서 있었다. 윤갑의 영혼을 구하지 못한 죄책감은 차가운 이슬처럼 그녀를 짓누른다. 그러나 감정에 빠질 틈은 없다. 여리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손에 쥔 부적을 꼭 움켜쥔다. 팔척귀. 그 사악한 존재는 왕 이정의 몸을 잠시 스쳐간 뒤 이제는 영인대군의 몸에 깃들었다. 더 강력해진 팔척귀를 상대하기 위해 여리는 결심한다.
이번엔 반드시 끝을 본다.
어릴 적부터 신기를 타고난 여리는 이미 수많은 귀신들과 맞서 싸우며 단련된 영매였다. 하지만 이번 상대는 달랐다. 인간의 악의와 집착이 빚어낸 괴물, 왕가를 저주하며 천년을 떠돈 악령 팔척귀였다. 그녀는 알았다. 이번 싸움은 단순한 영혼 구제가 아니라 나라 전체의 운명을 건 대결임을. 바람이 스치고 멀리서 부는 북소리가 들려왔다. 여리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자신이 지켜야 할 이들을 떠올렸다. 그녀는 다시 부적을 움켜쥐고 어둠을 뚫어보았다.
반드시 구해낸다.
동이 트기 전 여리와 강철이는 서둘러 궁을 빠져나온다. 숲으로 향하는 길은 어둡고 습기가 가득 차 있었다. 발밑에 깔린 낙엽이 젖어 매끄럽고 서늘한 안개가 허리를 감싸며 스멀스멀 퍼져나갔다. 여리는 품속에 소중히 지닌 무구를 다시 한번 확인했다. 강철이는 앞서 걸으며 주변을 살핀다. 그들의 발걸음은 무겁고 단호했다. 이광을 구하고 팔척귀를 봉인하기 위해, 그리고 다시는 누구도 잃지 않기 위해.
한편 숲 어귀 어딘가 풍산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이광을 포박해 끌고 가며 제단을 준비 중이었다. 그의 얼굴에는 광기에 가까운 웃음이 떠올랐다.
오늘이야말로 천지장군께 충성을 증명하는 날이다.
풍산은 속으로 외쳤다. 그의 곁에는 세원과 몇몇들이 도끼와 칼을 들고 따라붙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풍산은 자신이 믿는 신과 맹세를 저버릴 생각이 없었다. 여리와 강철이는 숲속을 조심스럽게 가르며 이동했다. 강철이는 날카로운 시선으로 주변을 살피며 말했다.
팔척귀의 기운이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
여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무구를 꺼내들었다. 그녀는 이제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강철이 곁에 있다는 사실이 그녀에게 든든한 힘을 주었다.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다.
이강나리 반드시 구해내야 해.
하늘은 점점 어둑해지고 숲의 기운은 점점 음산해졌다. 짙은 안개 속에서 검은 형체들이 어른거렸다. 풍산에 무리들이었다. 강철이는 여리를 뒤로 감싸며 칼을 빼들었다. 강철이 낮게 말했다.
놈들이 우리보다 한 발 먼저 움직였다.
여리는 숨을 죽이며 주변을 살폈다. 무언가 굉장히 불길한 기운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때 멀지 않은 곳에서 북소리가 울리기 시작했다. 무당들이 굿을 할 때 사용하는 그 북소리였다. 여리는 눈을 부릅떴다.
팔척귀를 부르려는 거야.
강철이는 이를 악물며 여리를 바라봤다.
서두르자. 지금 아니면 늦는다.
둘은 안개를 뚫고 숲속 깊은 곳으로 달려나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악한 기운이 소용돌이치는 제단을 마주하게 된다. 짙은 안개가 깔린 숲 가운데 풍산은 이광을 제단 중앙에 포박해 두고 마지막 의식을 준비하고 있었다. 주변의 무리들이 북을 울리며 의식을 돕고 있었다. 대지는 음산한 기운에 눌려 숨조차 쉬기 어려운 상태였다. 풍산은 손에 묵주를 감고 무언가 중얼거리며 주문을 외웠다. 그의 눈빛은 광기에 찬 눈빛으로 이글거렸다. 한편 여리와 강철이는 조심스럽게 제단 주변으로 다가왔다. 여리는 무구를 펼쳐들고 강철이는 칼을 고쳐쥐며 주변을 경계했다. 그들의 발밑에선 나뭇가지가 바스락거렸지만 북소리에 묻혀 풍산 무리들은 눈치채지 못했다. 여리는 속삭이듯 말했다.
곧 팔척귀가 이곳으로 온다. 준비해야 해.
강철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인간 세계를 증오했지만 지금은 여리와 함께 이 세계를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함을 받아들이고 있었다.
내가 앞장선다. 넌 뒤에서 무구를 펼쳐.
풍산은 점점 더 격렬하게 주술을 외웠고 땅 밑에서 무언가가 꿈틀대는 듯한 기운이 느껴졌다. 갑자기 제단 중심이 일렁이며 이광의 몸에서 기이한 빛이 새어나오기 시작했다.
여리는 이를 악물었다.
서둘러야 해.
바로 그때 풍산 무리 중 한 명이 여리와 강철을 발견하고 소리를 질렀다. 순식간에 무리들은 칼과 도끼를 들고 달려들었다. 강철이는 번개처럼 몸을 날려 첫 번째 적의 칼을 튕겨냈다. 여리는 무구를 펼쳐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하얀 빛이 무구에서 뻗어나오며 숲속을 환하게 밝혔다. 풍산은 이를 갈며 외쳤다.
무녀년을 막아라. 전연이 의식을 방해하면 팔척귀가 깨어나지 못한다.
무리들은 광란처럼 여리에게 달려들었지만 강철이가 몸을 던져 그들을 막아선다.
여리, 주문을 끝내. 내가 막을게.
여리는 눈을 질끈 감고 더욱 강하게 주문을 외웠다. 그때 제단 중심에서 끔찍한 울음소리가 터져나왔다. 팔척귀였다. 짙은 검은 어둠이 하늘을 치솟으며 형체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팔척귀는 장군의 모습에 일그러진 거대한 그림자였다. 두 눈은 핏빛으로 번뜩였고 입가에는 짙은 검은 연기가 흘러나왔다. 제단을 둘러싼 땅이 울렁거리고 나무들은 뿌리채 흔들렸다. 풍산은 환희에 찬 표정으로 무릎을 꿇었다.
천지장군이시여, 제 충성을 받아주소서.
여리는 마지막 힘을 다해 경기석을 제단 한가운데에 던졌다. 경기석이 바닥에 닿자 눈부신 빛이 터져나와 팔척귀를 휘감았다. 팔척귀는 고통에 몸부림쳤지만 빛의 사슬에 갇혀 제단 주변을 떠나지 못했다. 강철이는 숨을 몰아쉬며 여리에게 다가왔다.
이제 마지막이다. 이광을 구해야 해.
둘은 힘을 합쳐 제단으로 돌진했다. 하지만 그들을 막아서는 마지막 방해자가 있었으니 바로 풍산이었다. 풍산은 미친 듯이 웃으며 칼을 빼들었다. 강철이 칼을 치켜들고 풍산과 마주섰다. 둘 사이에 번개처럼 긴장감이 감돌았다. 드디어 최후의 결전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다음 영상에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딸랑딸랑.